안녕하세요, 악어캠핑TV 막둥입니다.
<laughs> 갑자기 왜 춤을 추고 난리야 또. 왜 저래? 오늘 뭐 기분 좋은 일 있나봐. 우리가 약속한 대로 지금 9시에, 밤 9시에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너구리 라면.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완전히
네, 라면 넣어도 되지 않아?
봐봐. 막둥이가 이제 라면 끓일 줄 아는 건 지금 끓고 있으니까 넣어도 돼. 자를 거 안 자를 거야?
안 자를 거야. 면치기 해야 돼.
나 진짜 자르는 게 좋은데. 다 넣으세요. 다 넣으세요. 다른 것도 넣으세요.
그만이요.
그거 말고 다른 것도 넣으시라고요.
알았다고요.
자, 그렇지. 끓으면 뚜껑 덮지 마세요. 넘칠 것 같아. 계란 좀 이따 넣으세요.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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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계란은 한 개. 아, 나 지금 먹으면 진짜 안 되는데. 아, 나 소화 안 돼서 나 체하면 큰일 나는데, 막둥이. 막둥이는 왜 이렇게 오늘 먹고 막 난리야. 오늘 기분 좋은가? 무슨 일 있나, 요놈? 막둥이 아니가, 요거. 막둥이 아니가. 막둥이 아니가. 또 춤춰, 또 춤춰, 또 춤춰. 왜 저래?
라면 넣어야 되는데.
만두 넣어야 돼. 만두는 좀 냉동이기 때문에 지금 미리 미리 넣어야 돼.
저 이렇게 부어?
알았어 해. 난 만두가 더 좋아, 라면보다.
오.
몇 개?
냉동이 되나?
몇 개?
지금 5개.
6개 하셔야죠. 싸움 납니다. 3개씩 먹어야죠. 아이. 아, 그만, 그만, 그만. 너무 많이 넣었어. 너무 많이 넣었어. 너무 많이 넣었어. 밑으로 내려, 밑으로 내려, 만두. 이제 스스로 학습법. 라면도 끓이고 밥도 해먹고 고기도 구워 먹고 다 이제 혼자. 이제 막둥이는 캠핑을 혼자 다닐 수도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혼자 캠핑을 다니십시오.
왜요?
이제 혼자 다 할 줄 아니까.
할 줄 몰라요.
불도 피울 줄 알고. 다 할 줄 알아.
나 여기서 게임만 할 거야.
장난해? 본인이 해야지 이제. 나만 캠지기가 맨날 도와주니? 왜 저래 또. 왜 춤춰, 왜 춤춰. 막춤, 막춤, <laughs> 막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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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laughs>
콧구멍 되게 커. <laughs> 콧구멍 되게 커. 자, 라면이 맛있게 익고 있습니다. 라면 익을 때까지 잠시만 기다리세요. 라면 어떻게 익나?
오, 맛있겠다 진짜. 이 소리, 야, 이거 라면 끓는 소리 죽인다 죽이.
아름다운
아름다운 소리. 고기 굽는 소리도 아름답고 라면 끓는 소리도 아름답고. 자, 잠시 후에 봐요.
아름다운 소리.
<laughs>
어.
자, 계란까지 넣은 라면, 너구리 라면. 너무너무 맛있는 너구리 라면. 뭐야, 막둥이 또 춤춰. 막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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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춤. 뭔 춤이야 저거. 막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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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춤. 캠핑 오면 흘리고 <laughs> 막춤 추는 막둥이.
돌리고 돌리고
캠핑장 오면 맨날 춤만 추는 막둥이.
돌리고
<laughs> 돌리고 돌리고 또 저 어디서 봤어 저거. 내가 볼 때 또 저거 유튜브에서 봤어. 지금 유튜브에서 봤어.
내가 지어낸 거야.
그거 진짜 노래거든?
아, 그래?
그거 진짜 노래야. 무슨 노래 하는 거야 그거.
달리고 달리고
그래, 그거 진짜 노래야. 그거 뭔 노래 있어 그거. 와, 정말 맛있겠다. 오, 소리 봐. 소리 끝내준다, 끝내줘. 오, 여기다 소주 한 잔, 맥주 한 잔. 출 수가 없지. 왜 저래, 왜 저래. 오늘 무슨 날인가? 오, 아이돌 막둥이. 악어캠핑장 아이돌 막둥이. 막춤 막춤 막춤. 라면 끓이다가 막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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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춤. 오, 이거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오, 여유롭게 여유롭게 라면 한번 딱 체킹하고. 뭐 거기서 국민체조가 왜 나와 또. <laughs> 춤추다 말고 국민체조 뭐야. 국민체조 캠지기 어렸을 때 학교에서 맨날 했습니다. 국민학교 다닐 때 맨날 아침마다 했어 그거를.
어쩌라고. 그래?
운동장에 모여가지고 학생들 전부 다.
진짜?
어,
그거 다 외워?
다 외웠지. 근데 지금 까먹었지.
그래?
지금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너희들은 아무것도 안 하지 요즘 학교에서.
어.
그냥 학교 가서 공부하고.
어.
그 재미없어. 옛날에 더 재밌던 것 같아. 다 익었나? 자, 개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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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봉.
나 이거 뚜껑이나 먹을래.
아, 안돼 안돼 안돼. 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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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어.
아, 그래? 잠깐, 잠깐.
오, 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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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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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 김밥. 오, 좋다. 나 안 먹을게. 너 혼자 다 먹어.
뭐야? 뭐야?
<laughs> 아, 나 지금 먹으면 진짜 배 터질 것 같아 정말로. 아, 씨.
배는 그렇게 쉽게 터지지 않아.
아, 터지지 않았는데 토할 것 같아 그러면.
그래?
<laughs> 나도 먹긴 먹어야 되는데 영상도 찍어야 되고. 오, 너구리 만두 라면.
김치기.
오, 면치기. 오, <laughs> 라면 먹방. 너 저거 먹방 TV 해라. 쯔양처럼. 쯔양이나 그네들처럼 먹방 TV. 너 먹는 거 좋아하니까 먹방 TV 해. 계속 먹기만 해.
맛있나요? 아, 나도 먹어야지 이제.
내가 찍어줄게.
아, 뭘 찍어? 나 찍지 마 지금.
아니, 캠지기 먹방.
아씨.
캠지기 먹방을 찍을게요.
아씨. 안녕하세요. 악어캠핑TV 캠직입니다. <laughs> 깜짝이야, 씨. 아, 내가 먹어볼게 한번.
자.
자, 라면. 제가 라면 엄청 좋아하는데 요즘에 살 빼려고 잘 안 먹었는데 막둥이가 먹자 해서 지금 이 밤 9시에 정말 이거는 진짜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이건 너무 살찌고 건강에도 안 좋고 하지만 오늘은 먹겠습니다. 먹고 한번 죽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국국, 국국.
맛있어요?
여보, 국자.
자요, 갑자기 왜요?
야, 마음 같으면 이거 진짜 김밥까지 먹고 싶다, 솔직히. 국물 좀 줄게.
아니에요. 지금 캠지기 먹방.
아, 좋다, 진짜. 기가 막히다. 한 번 더 먹을게요. 여러분, 요거 맛있다고 생각하시고 먹고 싶으면 악어 캠핑장으로 오시면 저희가 끓여드릴게요.
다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아니, 캠지기만 먹지 마. 어?
맛있어, 맛있어. 또 체인지. 국물 좀 넣어서 먹어.
어.
국물 거기에 그릇에 좀 넣어서. 그래야 더 맛있어. 여기 넣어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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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잘 먹는다, 막둥이 진짜. 오, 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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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불고. 보기만 해도 군침이 살살살살 흐르네. 면치기, 면치기. 와, 면치기. 어우, 저 쩝쩝대는 거 봐. 어우, 쩝쩝대는 거 봐. 아, 저 왜 저래. 맛있나요?
응.
맛있나요? 정녕 맛있나요?
응?
정녕 맛있나요? <laughs> 정녕 맛있나요? <laughs> 리액션, 리액션. 완전, 완전 저거 됐어. 이제 방송인 다 됐어. 연예인이야, 연예인. 리액션도 해 막, 그러면서 <laughs> 연예인 됐어.
아.
<laughs> 너 나중에 진짜 개그맨 해야 되겠다. <laughs> 장래희망 개그맨. 막둥이 개그맨이 장래희망입니다. 아빠는 아빠란다. 캠징은 여기서 캠핑장 운영하고 막둥이는 개그맨 하세요.
캠핑장 하면서 개그맨 해야지.
캠핑장 하시고 캠핑장 도와줘. 아빠 캠핑 할 때 도와줘야 돼.
왜?
치사하게 혼자 놀러 다니지 말고.
놀러 다니는 거 아니야. 개그맨이 얼마나 힘든 건데.
맞아. 개그맨 힘들지. 쉬운 게 어딨어. 더 어려워. 오, 맛있겠다. 오.
아, 딱!
아, 왜 저래. 몸개그를 막 해. 진짜 개그맨 할래나 봐.
어.
<laughs> 개그맨 할 것 같아.
아, 맛있겠다. 아, 군침이 도네. 먹는 것만 봐도. 이제 만두도 먹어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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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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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잠깐만.
왜? 잠깐만은 뭐야? 뭐야? <laughs> 자, 잠시만. 저도 좀 먹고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물 한잔 하고, 웨이브 타고, 다시 라면 면치기 하고. <laughs> 아, 영하 20도에서도 있었는데 오늘 같은 날은 완전히 뭐 그냥 봄이다, 봄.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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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돌리고. <laughs> 너 개그맨 해도 될 것 같아. 너 좀 소질이 있긴 있다, 진성아.
나 한 6살, 7살, 8살 때 꿈이 개그맨이었어.
아, 그래. 어릴 때?
어.
지금 10살 때는 또 바뀌었어? 근데?
몰라. 나 뭐 할지 모르겠어.
개그맨 하면 되지 뭐. 너 하고 싶은 거 해. 개그맨을 하든 뭘 하든 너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공부도 하지만 그냥 열심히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놀기도 놀고 그래. 알지? 지금처럼 그냥 재밌게 살면 돼. 아프지 말고 잘 먹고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아빠가 항상 그러지? 그거면 된다고. 잘 먹고 캠지기가 잘 먹고 그 다음 뭐야?
아빠가 아니지. 잘 싸고, 잘 먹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그거 세 가지만 하면 돼. 인간은. 사람은 다 그것만 하면 돼. 그리고 그냥 재밌게 살면 돼. 그리고 너무 많이 먹지 말라고. 그 대신. 씨. 어우, 살찌겠다 진짜. 잠시만요. 저도 좀 먹고요. 잠시만요. 자, 이제 거의 라면이 없어졌습니다. 더 이상 이제 그만 드시고 이제 정리하고 오늘 마감합시다.
오늘은 좀, 오늘 축구하나?
아, 나 그거 안 알아봤네. 손흥민 하나 안 하나 모르겠네.
아, 잠깐만 끊고 알아볼게요.
아니야. 어차피 뭐 안 하면 보고, 하면 보고, 안 하면 <gasps> 못 보는 거지. 어우, 다 먹었어. 만두하고 이제 계란 그거만 좀 남았어. 어우, 막둥이 오늘도 살 1kg 쪘다. 진짜로. 저녁 먹고 2시간 후에 또 라면 먹고. 진짜 이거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이다. 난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지금 다이어트 완전 망쳤네.
아, 나도 좀 먹어야지. 이러다 나 먹지도 못하겠네. 자, 이제 라면 야식도 이제 끝났습니다. 이거 뭐 캠핑 TV인지 먹방 TV인지 모르겠지만,
마지막으로 면치기 한번 가자.
그래, 면치기 한번 가고 같이
만두랑 계란이랑 같이.
흡입하시고 양치질하고 잡시다. 아우, 먹고 싶다 야. 오, <laughs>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먹방 TV로 바뀌었어. 캠핑 TV가 아니고. 나 미치겠어 진짜. <laughs> 어? 먹방 TV로 바뀌었다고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아, 일부러 막 위로 튀기고 있어. 씨. 아, 방송인 다 됐어. 연예인이야 무슨. 일부러 막 리액션도 하고 연예인 다 됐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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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아, 왜 저래. 근데 흔한 남매 TV 그 남자애 비슷하다. 너 생긴 것도 비슷하고.
오!
<laughs> 자, 이제 그만합니다.
잠깐만요.
구독자님한테 이제 인사해. 인사하고 이제 마무리 짓자. 아, 그만해. 아, 그만해. 아, 맨날 리액션 계속하고 있어. 아, 이제 인사하고 그냥 끝자고 이제 끝내자고.
오!
아, 그만해. 아, 빨리 구독자님한테 인사부터 해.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오케이, 오케이. 잘했습니다.
잠깐만.
안녕. 뭐 방귀 꼈어?
아니다.
방귀 낄라 그랬지?
아빠 그거 못하지? 여기 내가 이렇게 하면 여기 구독, 좋아요 이런 거 못 나타내지.
뭐? 아, 그거 할 수 있어.
아, 그래?
응. 근데 그 프로그램 있어야 되는데 지금 프로그램을 안 해가지고 요즘에 글자도 올리기 싫어서 그냥 올리는데?
아, 이거 구독, 좋아요 그거 해줘.
어떻게?
아, 여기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구독, 좋아요 이렇게 뭐였지?
응. 응. 글자로 하라고? 아, 됐어, 씨, 귀찮아. <laughs> 요즘에 그냥 올려. 글도 안 써. 힘들어가지고.
아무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어, 안녕.
잠깐, 잠깐, 잠깐.
아, 왜? 아, 그만 먹어. 이제 버려, 버려. 됐어, 됐어, 됐어. 안녕. 아, 리액션 또 하고 있어.